대부분 필요한 습관임을 알면서도 실천을 하지 못한다. 성공하는 이들은 생활에 있어 가장 기본적인 좋은 습관을 가지는 자기훈련으로 시작한다. 우리의 행동의 사십 퍼센트는 습관 중심적이기 때문에 자기 개발 능력을 통제하려면 먼저 습관을 통제해야 한다. 그리고 당신도 충분히 할 수 있다. 다른 사람들은 가장 기본적으로 형성해야 할 좋은 습관을 알고 있다. 다섯 가지 습관을 삶에 주입할 수 있다면 목표 달성을 위한 기반을 만들 수 있을 것이다. 좋은 습관을 인식하기 전 이것을 형성하고 깨는데 시간이 걸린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해야 한다. 작은 변화로 먼저 시작하는 것이 습관을 만드는 기본 단계이다. 첫째, 감사하기. 우리가 가지고 있지 않은 것에 대해 걱정하고 두려움을 가지는 일이 정신적인 능력을 소비하며 우리가 가진 것을 잊어버리게 된다. 매일 십 분씩 감사의 마음을 전하자. 감사할 것이 없다고 생각이 되더라도 무언가 찾고 추구하면 분명히 발견할 수 있을 것이다. 둘째, 명상하기. 명상은 마음을 편하게 해준다. 마음의 걱정을 지우고 정신적, 정서적, 육체적 건강을 한 번에 향상시켜 최소한의 시간 투자로 가장 큰 결과를 얻을 수 있도록 도와준다. 십 분에서 십오 분 눈을 감고 손바닥을 열어 하늘을 향하고 폐로 들어오고 나가는 공기를 느끼는 시간을 가져보자. 셋째, 활성 목표 설정. 적극적인 목표 설정은 우리에게 지시를 주기 때문에 행동을 만든다. 매일 아침 몇 가지 일일 목표를 만들고 하루에 수행해야 하는 가장 중요한 일을 식별한 후 이것을 먼저 해결하는 것이다. 넷째, 건강한 식사와 운동. 음식은 뇌의 신경화학적 구성을 바꿀 수 있으며 심신연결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된다. 또한 운동은 당면 과제에 집중할 수 있는 능력을 향상시켜 삶을 영위할 수 있게 만든다. 먼저 아침에 오 분 동안 주위를 걷는 것을 작게 시작해보자. 시간 관리. 자제력은 시간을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능력에서 비롯된다. 시간 관리 능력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것이다. 일일 목표로 계획한 일들을 구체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시간을 계획해보자.